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단강 서쪽의 야산과 평원지대와 지중해 연안에서 레바논에 이르는 곳에 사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이 이 소식을 듣고 함께 모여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기로 뜻을 모았다. 히위 사람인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아이성에서 한 일을 듣고서 여호수아를 속이기로 결정하였다. 그들은 낡은 부대와 헤어지고 터져서 가운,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서 외모를 사절단처럼 꾸미고 길을 떠났다. 밭에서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몸에는 낡은 옷을 걸쳤으며 마르고 곰팡이 난 빵을 준비하였다. 그들은 길갈 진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와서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먼 곳에서 왔습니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어 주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히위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우리 근처에 사는 듯한데 어떻게 우리가 당신들과 조약을 맺을 수 있겠소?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물었다. 당신들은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소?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종들은 주 하나님의 명성을 듣고서 아주 먼 곳에서 왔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이집트에서 하신 모든 일을 들었으며 또 주님께서 요단강 동쪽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 시혼 왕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하신 일을 모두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땅에 살고 있는 장로들과 모든 주민이 우리를 이리로 보냈습니다. 우리 기브온 주민은 종이 될 각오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우리와 평화 조약을 맺어달라고 하는 부탁을 하려고 길을, 길에서 먹을 양식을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가 가져온 이 빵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리로 오려고 길을 떠나던 날 집에서 이 빵을 쌀 때만 하더라도 이 빵은 따뜻하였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지금은 말랐고 곰팡이가 났습니다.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본래는 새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낡아서 찢어졌습니다. 우리의 옷과 신도 먼 길을 오는 동안 이렇게 낡아서 헤어졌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주님께 묻지도 않은 채 그들이 가져온 양식을 넘겨받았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려준다는 조약을 맺고 회중의 지도자들은 그 조약을 지키기로 엄숙히 맹세하였다. 아멘. 우리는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 점령 때에 정탐꾼들의 말만 듣고 하나님께는 묻지도 않고 아이성을 공격했다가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비슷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기브온의 화친 조약 제안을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의 판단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매 순간 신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신중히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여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일을 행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 삶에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가장 무서운 것은 엄청난 범죄가 아니라 내가 습관적으로 간과하는 가벼운, 가볍게 생각하는 바로 그 죄라는 것입니다. 나의 습관적 죄는 나의 약한 부분에 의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습관적으로 선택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요, 합리적, 객관적, 이성적, 네, 이런 말들을 참 좋아하고 신뢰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이러한 합리적, 객관적, 이성적 근거를 요구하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허상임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왜 허상일까요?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고요. 또 언제나 옳은 것은 없기 때문이죠. 그때그때 옳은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즉, 세, 세상 사람들이 신뢰하는 객관적, 합리적인 것이라는 그 합리적인 것은, 객관적인 것은 실제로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합리적이고 객관적인가 그것을 판단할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실상은 그저 그 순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끌리는 대로 결정하는 것 뿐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이러한 허상인 객관적 또 합리적인 것을 따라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을 결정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요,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하고 이제 하나님과 새로운 갱신, 언약의 갱신을 통해서 그들의 사기와 그들의 기분은 최고조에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 기브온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찾아와 화친을 맺자고 요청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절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죠. 가나안의 모든 족속과는 살려두면 안 되고 화친을 맺으면 안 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거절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요, 어떠한 기브온 사람들이 가져온 객관적인 근거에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멀리서 왔다 속이게 되죠. 그 근거로 제시했던 것이 상한 떡, 곰팡이가 서린 떡, 그리고 포도주가 담겨있는 낡은 가죽 부대, 그리고 헤어진 옷과 신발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객관적인 증거였어요. 합리적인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것은 결국 사람의 눈을 속이는 속임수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실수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버려서 그랬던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다니까요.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묻기보다, 진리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증거, 합리적인 증거, 이성적인 증거에 그들의 결정권을 맡겼던 것, 그것이 그들의 실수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진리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만약 우리가 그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요, 진짜 진리 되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고 내 모든 결정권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리가 내 안에 계시기에 아무리 세상에서 객관적인 증거라 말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이성적인 판단이라 말한다 하더라도 더 진리, 영원히 불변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묻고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글에도 나왔지만요, 습관적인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옛 자아가요, 객관적, 합리적인 선택이라 해서 선택하는 것이 바로 습관적인 죄라는 거예요. 이제 그것들도 우리가 벗어 던지셔야 합니다. 이제는 바뀌셔야 됩니다. 이제는 최종 결정권이 나에게 있지 않음을 진리 되신 하나님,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세상의 객관적, 합리적, 이성적인 것을 믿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모든 뜻을 물으셔서 오늘 그분 뜻대로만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신 예수, 실하신 초대, 사랑으로 그 진리로 주께 와서 듣고 주님께 배우라. 몸으로 보이신 예수께 주님 말씀하소서. 듣기 원해요. 인도하소서. 따르길 원해. 두려움 저 너머 온전한 나라 참된 생명의 길로 영원한 길로. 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진리이심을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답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객관적, 이성적, 합리적인 증거를 따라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묻고 최종 우리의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허상에 빠져 우리가 속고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붙잡으며 진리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